이거 아니지, 아니지. 오! 모르겠다. 아, 씨발, 왜? 가자. 이야, 개간지. 네임드 몹인가? 얘 기억나냐고? 몰라. 근데 나 진짜 빠르다. 얘 못 다가오는데? 뭐야? 이지하네. 허접인가? 허접은 기억을 못해. 발테우스 정도면 기억남. 아, 얘 이렇게 잡았던 애구나. <laughs> 귀엽기는. 아, 이렇게. 기억났다, 기억났다.
敵 AC を撃破。
어, 안돼!
情報を集めました。
아!
有力な一
나! 살았다, 씨.
カーラ。
뭐야, 뭔데? 뭔데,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 있구나. 우와! 야야, 또, 씨. 뭐야, 너 왜 내려와? 귀찮게. 오, 소닉이야? 잠깐. 한 대 맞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와, 적 많다. 한 마리 더. 뭐가 삐빅 하고 떴는데 이거. 어? 야, 샷건 왜 없어? 탄약이 없어서 그냥 주먹질 하는 거야? 어. 뚜어! 엄마! 노자크 형이었어. 잡몹인 줄 알고 쐈더니. 싸워보자.
何か勘違いをしているようですが、撃退しましょう。
오! 그렇지. 원펀치! 아, 미안. 우와! 오, 쉣. 총 없으니까 힘든데? 와. 형, 너무 야비해. 아, 못 피했어. 와, 형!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 으아!
어디로 가야 돼? 다시 돌아가? 여기 숨겨진 길이었던 건가? 그냥 아이템 먹으러 온 곳이구나. 이제 한번 죽어야겠는데? <laughs> 견디면서 해봐. 축빵. 아유. 오, 주먹 센데. 어? 어? 어! 괜찮아. 적들한테 안 죽었으니까 차라리 명예롭다. Good. 아, 좀 가만히 좀 있어, 이 정서 불안아. 저기구나.
慎重に行きましょう。
시작한. 와우, 개 많네? 파!
レイ。
오케이. 잠깐. 이거 못 참지. 이렇게 가져야 돼. 이러다가 문 열릴 때 왜 안 열려? 다시 해, 다시 해. 다시 해야 돼. 어? 저거 뭐죠? 오잉? 오케이, 보급 황량량 먹어주고. 보스전인가봐. 슝 하다가 딱 요쯤에서 가자! 반갑고. 뭔진 모르겠지만.
さすがの評判どう
우와, 우와, 뭐야, 뭐야, 오! 어, 리얼 붕권 모임, 우와! <laughs> 잠깐만요. 적응하기 전에 뭔가 엄청난 걸. 어, 다음엔 막 체력 달아. 아니, 야, 이거 뭐니? 뭔 보스니, 이거? 약점이 뭐야? 뒤를 잡아야 되겠는데? 아, 여기 요걸 노리면 되겠다. 아니? 저걸로 때리네? 저걸 노리는 게 아니고? 맞는 것 같은데요? 아, 미친놈아! <laughs> 아니, 기술은 느린데 처음 보는 패턴이라 그냥 깡 덩치로 맷집으로 밀어붙여서 잘 모르겠네. 날면서 싸워야겠다, 이거. 어, 안아줘요, 안아줘요, 안아줘요. 안아줘요.
性能が上がる。
우와! 뭐 몇이 당한 거야, 체력이.
気をつけ。
<laughs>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어휴, 아니, 어우, 야, 어우, 개어렵다, 이거. 반복만 잘하면은 깰 것 같은데요? 어, 안 돼! Oh, no! Oh, no, 저거 맞았으면 죽었겠네? 이거 아니지, 아니지. 오! 모르겠다. 아, 씨발, 왜! 아니, 개 아파. 근데 잡는 법은 알겠다. 그냥 위치 조절해가지고 요것만 하면 되겠네. 길 박히는 거 좀 봐야겠다. 요 안에다가 박히는 거야? 마는 거야? 모르겠네. 형, 저리 가세요. 오, 저 한 대 맞으면 죽어요. 안 돼! 아, 미친놈아. 아! 몸통을 때려볼까? 텔레비전 때려. 텔레비전 때리면 안 되겠다. 노잼 돌려깎기 해야겠다 이거. 분하고 쏴, 분하고 쏴. 피해 주신 다음에 하나, 둘, 샷건. 한번 딱 에너지 채워주고 따다당 따다당. 위에서 하나, 둘, 샷건. <laughs> 진짜 재미없어. 오케이, 오케이. 삐삐. 네, 감사합니다. 그지? 좋았어. 터트려 그냥. 오, 꽤 아프게 들어가는데. 오, 저 상태일 때 안에 때리니까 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오, 그렇네. 이놈아, 나 이러다 한 대 맞으면 죽겠지? 체력 채워놔야지. 이놈아, 이놈아. 칼로도 한 번씩 베어주고 빠져주고. 아! 무서워요. 제일 무서워. 하나, 둘, 살짝 올라가가지고 대가리에 그냥 뇌수에 꽂아줄게. 그렇지, 뇌 녹는다, 뇌 녹는다. 배우네. 샷건이 아주 훌륭하구만. 여기에다 퍼부으면 빅 데미지? 어, 안돼! 죽을 뻔했다. 우와! 빠져나가! 라스롯 2km! 수하게 살아남아. 스자쿠.
팡팡. 아니 야야야, 자꾸 그것만 할 거야? 재미없게? 야, 노잼이야 노잼. 그만해. 그래 그냥 와, 들어와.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. 아니 저기요. 으 씨발. 우와 뒤집어. 안에 한 발만 촤. 그렇지. 아 파괴해버렸다.
システムが完全停止です。
아 이거 어렵네 어려워. 야 이거 원래 굴뚝만 패서 때리는 거 맞아요? 정면 미도 오픈돼 있는 거 때리면 쉽다고? 아 그래? <laughs> 머리가 약점 아니었어? 아 그래? 아 굴뚝이 얼굴이 아니야? 아 그렇게 생각을 못하지. 난 배돼지라 생각했지. 저거는 배 맞는 거보다 얼굴 맞는 게 아프니까. 아 그래도 굴뚝 잘 팼다.
情報を送信します。カーラの言うと
가자. CCTV야 CCTV? 어! 제거하지 마요!
残り30%。
오! 오! 제거하지 마세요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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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거하지 마세요!
しかないようです。
오! 제거하지 마세요!
封鎖機構の警備システムのようです。
오! 오!
清です。
오 씨, 도착하고 제거해줘.
封鎖機構の警備システ
아! 아! 아 이걸 안 들키고 어떻게 가? 들켰다. 10.
残り30%。
ムです。注意よ、レイ。
피하고 피하고. 어. 하나를 못 피했어. 도착했다. 이걸 올라타?
待ってください。適正反応。
우와! <laughs> 도대체 왜 맞아야 되냐고. 너무 억울하게 맞았어. 아 저기요!
待ってください。
어 됐다.
適正反応。
나라 흑드라군! 그렇지, 빅 데미지. 그 다음에 들어와가지고 폭발 한번 써주고 그러기. Nice nice. 계속 때려. 피해 피해.
ジェミニだから高雷反応。確かに通常の機体ではない。
숭숭 들어가. 우와! 아프네. 그렇지 그렇지.
電気戦も効いています、レイブ。
빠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. 이러지 마세요. 더 이상 내게 <laughs> 이러시면 안 돼요. 드라군을 이기는 방법은 점프했을 때 위로 가라. 점프했을 때 온다! 위로 가라. 야, 뭐 어디까지 와? 말이 안 되게 긴데? 와, 씨.
機体が損傷しています。回避に集中を。
돌려 깎아야 되겠다 이거.
이것도 너프해.
아! 리얼 자폭해버렸네. 오. 으악! 저 거미가 밟기를 쓰면은 두 번까지 하는 것 같은데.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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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오오오오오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온다. 그렇지, 한 번 더. 아니 알고 그냥 미리 피해 있었잖아. 개억까야. 중. 아! 으악! 한 발 더 한다. 한 발 더. 한 번 더.
機体が損傷しています。
전 뭐지? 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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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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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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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지?
敵から危険です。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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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핵폭탄!
製品開発のヒントにもなりそうだ。
같이 공중전에.
久々に工房にこもりたい気分だね。
씨발, 다가가면 안 됐구나. 그만해! 아! 아! 아, 열심히 해야겠다. 공중하지마, 씨.
そいつを作った技研はアイビスの火で滅んだ。
아! 좀 홀드 좀 하지마. 또 온다, 또 온다. 한 번 더 오지, 한 번 더. 발사! 우와! 발사! 와! 줄넘기 실패! 또 온다, 또 온다. 뒤로 빠지면서 한 번 더. 그렇지. 그 다음에 후딜 있을 때 두 대 때리고 빠지고. 여기까지 패턴 나쁘지 않아. 안 돼! 야! 우와. 아따, 다행이다. 와! 발로 찍는다 이거. 아니 알고 있었다고! 패턴 파악했다고 한 번 더 찍잖아 이거. 멀어서 안 찍나? 그래, 찍잖아. 오케이, 확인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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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조준 좀. 한 발 더.
망했어요 그냥. 못 깨요 이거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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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아이! 우우우 스파이더맨! 저게 나올 줄 몰랐네. 레이저 피하고 옆으로. 슝. 이게 안 피해져? 말도 안 돼. 극딜 극딜. 나쁘지 않았다. 나쁘다 나쁘다. 진짜 나쁜데? 너무 나빠버리는데 이거? 다시 할까? 아니, 포기하지 않아. 포기할까? 갈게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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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한 번 더 오겠지? 한 번 더 오면 내려 찍으면 그때 쏘고 검으로 베자. 오케이. Good job. 언제 날아오르니? 피해주고 레이저 줄 넘기 회피. 잠깐 쏘고 피하고 온다. 쭉 달려온다. 한 번 더 온다. 한 번 더 온다. 쏘고 온다. 쏘고 온다. 레이저 쏴주고 내려 찍고 한 번 더 내려 찍을 타이밍이 오는데. 내려 찍어 내려 찍어 내려 찍어. 공중 올라왔다. 게이드? 핫블레이드다. 오케이. 점으로 쭉 피해. 그 다음에 돌진. 야 씨발 말도 안 돼. 끝났잖아 타이밍. 여기 안 나올 수가 없네 방금 판정은. 어디서 맞았는데. 야 나 이제 검이랑 레이저 라이플밖에 없어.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! 할 수 있을까? 아 주먹이잖아. 와 미치겠네. 검으로 싸워야 되네. 조졌다 조졌다 이거. 개 위험한데요. 와 <laughs> 진짜 돌겠다. 아 탄수 딸려서. 아 무기 바꾸면 낭만이 없지. 낭만으로 갑니다. 어어어어 Shotgun, shotgun. 오케이, 좀 박살 좀 나라. 아, 제발! 아! 됐다, 왔나? 왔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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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리해야 돼, 관리. 지금은 때려도 되겠는데?
しています。集中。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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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, 피할 수가 없어! 왜 하필 저때 저게 나오냐고! 아, 다 깼는데 제기랄. 아니, 너 왜 들이대냐? 뭐하냐? 점프해주면 쏴주고, 다시 쏴주고, 피해, 피해, 피해. 야, 무서워. <laughs> 레전드네. 아, 뭐 점프해서 줄넘기라고 난리야. 얘는 이상하게 쏘는데요, 점점. 얘가 막 진화하는데? 와, 미치겠다 그냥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나, 야, 야, 그만해.
機体が損傷しています。回避に集中を。
길 꼬라지 진짜. 점프해서 레이저 쏘자. 아니, 아니, 점프해서 레이저 쏘가지고 고개 돌리니까 난 줄 넘긴 줄 알았는데 일자로 쏘네? 그냥 역겹네 이번 판. 레이저 하나, 둘. 와, 점프. 얘 왜 점점 잘해지지? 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確かに通常の機体ではない。
이상해. 그렇게 좀 쏘지 마. 헐. 좋습니다. 밝게 막 피하고 때리고 빠지고 레이저 피하고 한 발 더? 아, 줄 넘겼어? 와, 얘 점점 안 보인다. 내 눈이 침침해지는 건가? 그렇지. 지금? 딱댐! 이 체력 왜 이렇게 많냐? 빠져 빠져.
빠져 빠져. 검으로 때리면 되는데 딱.
左肩部分
Good. Good. 날아라 날아라. 친구야 이제 좀 날아. 그렇지, 날 때 됐잖아.
おいおい、どんだよビジター。
한 발 쏴주고.
敵からコーラル反応。
Hold.
うちの製品開発のヒントにもなりそうだ。久々に工房に。
Good. 스파이더맨 핫블레이드. 피해 피해 피해. 제발.
敵戦車あと一息です。
아이씨.
レイブン。
やっちまいな、ビジター。
피하긴 했는데. 와, 힘들다 힘들어. 오냐? 그래 와라. 돌고 딱 턴 끝났지? 때려도 되지? 오케이! 아, 주먹을 왜 써! 개처 맞았네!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임마. 지금이야! 오오오오오오.
押されてるよ、ビジター。
죽나?
敵が損耗しています。
이게 안 죽어?
集中を。
야, 미사일 짤짤이! 미사일 짤짤이! 미사일 짤짤이! 으아! 깼다!
ジェネレーター爆発します。
<laughs> 와, 힘들다. 씨. 그래, 경량형은 어? 한계가 없어.
不運なあんたの幸運を祈るよ。
우와. 와, 밑에 전기 파지직거리는 거 봐. 와, 멋있다. 무기 좀 바꿔볼까? 벙커. 뭐 개쎄 보이긴 하는데 낭만이 너무 없어. 이게 낭만이 있다고? 데미지가 낭만이네. 아니 난 저거 별로야. 너무 실속형 느낌이잖아. 근데 이거는 봐봐. 존나 쓸모없게 전범위를 베어버리잖아. 두 바퀴나. 이게 낭만이지. 좋아, 이거다. 그러면 레이저류 쓰지 말고 벙커 한번 써볼게요. 님들이 써달라니까 한번 써볼게.
방패로 막고 있어. 끝까지 막고 있어. 맞췄나? 맞춘 거야 이거? 못 맞춘 거야? 아유 씨. 벽으로 몰아넣어서 써야겠다. 아, 이거 진짜 안 맞는다. 좀 절로 가! 우와, 개세다! 붕! 나이스! 우와, 근데 세긴 세다잉. 아, 맞출 수가 없어요. 근접 무기가 이렇게 진짜 리얼 근접 무기가 될 줄이야. 그저 쓰레기. 이 씨발. <laughs> 야, 이거 아예 안 맞아줘. 아, 미친. 선딜이 왜 이래? 라이플도 안 맞아. 아니 그냥 저 구데기 같아. 팔아버려 그냥. 그래, 이거나 쓰자. 복수전 가봅시다. 골드! 오, 슈퍼 성능pick! <laughs> 오, 리얼 성능pick! 성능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이게 성능pick이구나! 낭만도 있어.
目標の撃破を
멋있잖아. 난 레이저를 좋아하니까 애초에 이거 고를라 했었는데.
検証を終了します。
와, 지리네. 가자. 챕터 3야? 나비처럼 날기만 해. 응. 도망가. 나 체력이 없어. 싸우면 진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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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일이야? 너는 왜 맨날 싸우다 도망가냐고! 아!